안녕하세요, 유치님들. 비 피해는 없으신지요? 아유, 걱정이 많습니다. 보이는 아이는 와송인데요. 이 폭염과 이 장마를 다 이겨내고 이렇게 꿋꿋이 잘 자라고 있어서 너무 기특해서 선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5, 6년 전 지인이 당뇨에 좋다고 이거를 좀 한 움큼 주셨는데요. 엄청 많이 번졌어요. 올봄에 이 고무통 뚜껑 같은 것을 하나 주워다가 구멍을 여러 개 많이 내가지고 이렇게 심었는데도 진짜 확장세가 대단합니다. 높이가 15cm 정도, 그리고 지름은 한 60cm 정도인데요. 이 와송하고 너무 적격인 것 같아요. 만족입니다. 이 와송은 새콤한 맛이 나는데요. 저희는 가끔 주스나 샐러드로 해먹기도 한답니다. 아주 흔한 거지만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. 10분 정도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